어떻게 지내냐는 친구의 말에 그랜저로 답했습니다. 정직! 안녕하십니까? 맛있는 자동차 맛차TV 마차입니다. 그랜저 에이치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는 어, 이천십일 년도 사월 등록되었고, 어, 완전 무사고 십삼만 삼천이백칠십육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등급은 삼백 프라임, 삼백 프라임, 예, 삼백 프라임입니다. 자, 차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일단 색상은 검정 색상이고, 우리가 그랜저는 거의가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검정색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제일 많이 선호하고 많이 찾는다는 거죠. 자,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어는 아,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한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에 한 이만 킬로미터 이상 정도 타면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어. 예, 앞이랑 뒤랑 거의 비슷합니다. 사십 퍼센트 이내로 돼, 남아 있습니다. 이 차는 번호판이 앞에 오십일 로로 시작하는데, 이 얘기는 뭐냐? 어, 한 번도 렌트 이력이 없었다. 어떻게 알 수 있냐? 보통 이 연식에서 이제 번호판이 바뀌게 되면은 세 자릿수로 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렌트 이력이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 그랜저는, 어, 다른 또 일반 그랜저와 조금 다른 점은 이게 옵션으로 전방 카메라가 들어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게 전방 카메라가 있다고 해서 around view가 있는 건 아닙니다. 전방 카메라, 요 당시 나왔던 차들은 전방 카메라가 있으면은 어, 꽤 상당히 고급으로 쳐줬습니다. 실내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랜저 에이치지는 어, 전동 시트 조작 버튼이 여기 문 쪽에 붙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센서, 전방 센서 조절하는 거고, 그리고 뭐 에코 모드를 할지 말지 이런 거 하는 부분입니다. 보면 시트를 보시면은 이게 시트가 꺼진 부분이 없고요. 굉장히 탄력도 좋고, 그리고 까진 부분도 없습니다. 예. 사용감은 조금 있지만 연식 대비 굉장히 상태가 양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뒷좌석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시트 상태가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오디오 조절, 조절 버튼도 있고 열선 시트도 같이 있습니다. 예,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그렇게 험하게 쓴 차가 아니고 정말 깔끔하게 운행을 하고 점잖게 타신 차 같습니다. 안에 스페어 타이어도, 타이어도 있고요. 예, 고-, 공구도 다 같이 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기본 공구 세트, 그, 나, 한 번도 안 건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 기본 공구 세트와 요거는, 예, 담배 피시는 분은 이제 재떨이. 그러니까 이분은 그냥 여기 예전 차주분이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하신 것 같습니다. 담배도 안 피시고, 예, 삼 점 영 지디아이 엔진. 엔진이 좀 꽤 큽니다. 이 점 사에 대비해서 많이 크고, 예, 웅장하죠. 힘도 넘치고 엔진룸도 깔끔하게, 예, 되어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센터 fascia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예, 정품 내비게이션, 정품 요 시대 때 나왔던 정품 내비게이션은 참고만 하시고 근데 핸드폰으로 <laughs> 하시는 게 좋겠죠. 예, 후방 카메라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잘 되죠. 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 예, 전방 카메라, 이 전방 카메라 표시된 겁니다. 자, 그리고 풀오토 에어컨, 풀오토 에어컨, 에어컨 상태, 아, 아주 시원한 바람 나옵니다. 어우, 예, 통풍 시트 불 잘 들어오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예, 다 있습니다. 자, 크루즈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 키가 있고요. On off 있고, 여기 열선, 열선 시트, 예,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예, 티비 하면 티비가 나오고 하는, 예, 음성으로 명령하는 요 시대도 있었습니다.
먼저 유에스비를 연결해 주십시오.
네, 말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천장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깨끗합니다. 천장이. 예. 다른 몰딩이나 뭐 기타 등등 뭐 다 좋습니다. 상태가 긁힘 없고요. 다 좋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여기 핸들에 있는 요 몰딩이 살짝 벗겨진 거, 요거, 요거 살짝 벗겨졌네요. 그렇게 사용감 빼고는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실내가. 네, 아주 훌륭합니다. 네, 오늘 보신 차, 예, 그랜저 HG 삼백 프라임 모델이었습니다. 주행거리는 십삼만 삼천이백칠십육 킬로미터. 예, 완전 무사고에 풍부한 옵션이 있었습니다. 가격은 정말 정말 저렴하게 육백칠십만 원, 육백칠십만 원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정직.